우리 시편 삼 편 한번 봐봐요. 시편 삼 편 일 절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그러잖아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다라고 얘기할 때 이 많다라는 단어가 많은 건데 앞으로도 더 많아질 거라는 얘기. 앞으로 앞으로 대적은 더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아까 찬양한 것처럼 믿음으로 많아질 거니까 딱 포기하고 그냥 내려놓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신경 쓰지 말고 믿음으로 사세요. 알겠죠? 어, 이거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나라는 존재 인식하면 못 이겨내요. 나라는 존재를 인식하면. 환경을 보면 못 이겨내니까. 우리는 성경대로 마지막 때 사니까. 만약에 여러분 성경대로 마지막 때 사는데 이게 아닌 것 같다 하면 예수 믿지 마세요. 우리 지금 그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그대로. 그게 이게 복이라고 그랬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신앙이 검증받으면서 사는 게 복이에요. 아멘? 지금 내가 이 시대에 검증받잖아요. 지금 검증받다가 쓰러질 수 있죠. 그럼 쓰러졌으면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기회잖아요. 이 시대는. 그렇죠? 근데 그렇게 평화의 시대는요, 검증받을 근거가 없어요. 평화의 시대에는. 그러면 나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언제 어느 때 이렇게 쓰러져서 무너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정말 감사하시고 일상을 즐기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좀 짜증나지만 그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꼭 이겨내십시오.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굳이 테스트하지 마시라고요. 굳이 강도가 칼 들고 죽이려고 하는데 칼 딱 잡고 손 안 베겠지라고 하지 마시라고. 배요. 알겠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준비해야죠. 예. 그렇게 미리 힘들지만 그런 얘기, 그런 얘기를 안 해서 못 들어가서 모르는데, 여러분 피는요, 피는 혼이에요. 그 혼 깊은 곳에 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얘기를 안 해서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요. 그럼 봐봐요. 피가 안 돌면은요, 육체는 죽잖아요. 혼이, 기가 순환이 안 되면 우리는 죽은 사람이잖아요. 기 순환의 문제, 기가 어느 곳에 딱 막히면 멈춰지는 거죠. 그렇죠? 거기에 뭐가 안 돌아요? 피가 안 돌아요, 거기에는. 알겠습니까? 영적으로 걸, 영적인 부분들을 자꾸 물리적으로 생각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을 지적으로 생각하니까 변화가 없는 거예요. 머리로 자꾸 깨달으려고 하고, 거듭남이 뭔지 깨달으려고 하고, 뭘 깨달아요? 거듭나면 되는 거지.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생기는 거지. 그 자꾸 그 부분들에서 그 메시지를 그렇게 받아버리면 거듭남에, 거듭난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했는가? 거듭난 사람들은 무엇인가? 요거만 캐치해요. 그러면 그 사람과 그런 행동들이 안 나타나면 실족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거듭났나? 그러면서 괴로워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본질은 주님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주를 추구하다 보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알아가요. 자유해져요.
근데 꼭 자꾸 굳이 캐려고 하고 알려고 하다 보니까 못 뛰어넘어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알겠죠? 본질은 변하지 않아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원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그런 건 있어요. 제가 그 충분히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수학이든 뭐든 어떤 법칙을 이렇게 배울 때 그 원리를 알면, 사실 원리를 충분히 그것을 내 안에 들어오면 그게 응용이 되거든요. 저는 그걸 이해를 해요. 근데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분적인 걸 배우려고 하거든요. 왜요? 원리를 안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원리. 원리를 안다는 건 정말 끊임없이 뭔가를 추구해야 원리를 알아요. 주를 안다는 거는요, 그냥 오늘 믿어서 다 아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끊임없이 추구해야 알아요. 그래야 그분이 본질이잖아요. 그분이 진리잖아요. 이 본질과 진리를 알기 때문에 내가 삶 속에서 응용이 돼요. 그러니까 작은 부분에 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 뭐, 뭐 원리 수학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식으로 계산을 해요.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알아서 자기식으로 수학을 풀어가더라고요. 제, 제 친구 목사님 중에 사 년 장학생으로 장학생뿐만 아니라 용돈까지 받으면서 약대를 다니고 있는, 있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친 대로 안 한대, 본인은. 과학고 다녔는데. 뭐냐면 자기가 그냥 푼대. 자기 식으로. 굳이 왜 선생님이 가르친 대로 푸네. 음, 그, 그러더라고요. 뭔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사고가 있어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주를 추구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야 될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러면 내 안에 그 진리가 들어와 있잖아요. 응용이 돼요. 알아요. 자유해져요. 부분에 집착하지 않아요. 뭔지 알겠습니까? 근데 불안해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뭔가 없으면 힘들어하잖아요. 근데 그들은 알아. 뭘 알아? 어, 조금 후에 뭔가 생겨. 조금 후에 뭐 하나님이 좋은 일을 하셔. 이걸 알거든요. 주님의 본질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는 직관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 정말이에요. 걱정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앞에 있는 문제가 산더미 같으니까요. 걱정이 있는 거예요. 근심이. 본질을 되신 그분이 내 안에 체화되지 않으면 그래요. 제가 그 원리를 주장하는 사람들, 그걸 제가 이해를 해요. 그런데 내가 그것을 수년간 수십 년간 추구해오지 않았잖아요. 그 나는 그렇게 추구할 마음도 없어, 그거는. 그 나는 그냥 내가 그냥 일상에 적용할 수 있도록 그 정도만 알, 알면 돼. 왜? 그건 본질이 아니니까. 근데 만약에 그게 본질이었으면 저 찾아갔을 거예요. 찾아가서요. 정말 제자가 됐을 거예요. 제가 배운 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근데 본질이에요. 원리를 뛰어넘은 본질이에요. 본질에서 원리들이 다 나온 거거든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그분은 그 본질 대신 그분 그대로를 자꾸 추구해야 돼요. 근데 우리 안에 구체적으로 다가오지 않는 게 너무 많아요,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는 구체적으로 다가오지 않아요. 그런데 알아요. 하나님의 임재하심도 마찬가지고 음성도 마찬가지예요.
네? 뭔가 영적으로 어떤 것을 상담할 때 어떤 은사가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은사를 막 추구하려다 보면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은사가 나한테 사라지면 불안해요. 그 은사자들의 문제점이 그 불안을 하기 때문에 자꾸 더 혼의 능력을 사용해요. 혼의 능력을 사용해야 그 은사가 유지되거든요. 이게 이해가 안 가죠? 여러분, 그래서요, 혼의 능력을 사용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이 양이 안 차요. 왜요? 더욱더 내 안에 에너지가 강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열 시간 밤새면서 자꾸 무당이 굿하듯이요, 그렇게 찾아요. 내 안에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요, 그렇게 찾게 돼 있어요. 근데요, 그렇게 찾다가 육체는 항상 한계가 있죠. 그때 이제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무너지면요, 육체만 무너지지 않아요. 내 감정, 내 지식, 내가 쌓아놓은 그 모든 것들이 무너져요. 그게요, 금요일날 얘기하는 엘리야의 문제예요. 엘리야의 문제. 알겠습니까? 위대하지만 그게 안 되는 영역이에요. 어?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추구해요. 그런 사람들을 신처럼 모셔요. 그러니까 같이 또 망하는 거예요. 그럼 바알을 섬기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호와를 섬기는 게 아니라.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본질을 추구하면요, 그게 불안해하지 않아요. 왜요? 다 내 게 아니거든요. 다 주님이 주신다는 걸 알아요. 은사도 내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내가 뭔가를 과시할 이유가 없어요. 왜? 내 게 아닌데 뭘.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사용할, 옛날에는 시기 질투가 많았어요. 왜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지 않지? 쟤보다 내가 더 재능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쟤보다 내가 노래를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그치? 왜 전도사님은 성가대 연습하면서 쟤만 솔로 시켜 나는 왜 안 시키는 거야? 이런 질투 시기가 초보적인 신앙생활은 많거든요. 이게 꽃꽂이부터 청소하는 것도, 아, 청소하는 것까지도 시기하고 질투하더라고. 그럼 뭐냐면 내가 청소하면 더욱더 깨끗하게 청소했을 텐데 이러고 나와요. 에? 그게 혼이에요, 혼. 지저분해도 괜찮고요. 깨끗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아멘? 본질을 추구하게 되면 그곳에서 자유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지저분하게 안 살아요. 거기에 매여있지 않다고요. 깨끗하게도 매여있지 않고. 본질은요, 그렇게 적용이 돼요. 본질은. 그래서 자꾸 지금 구체적으로 내가 뭔가 느끼지 않다 하더라도 늦지 않았어요. 자꾸 본질 대신 그분을 자꾸 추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추구하다 보면 내 삶의 원리를 깨달아요. 원리를. 삶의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그때부터 계속 주를 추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그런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요. 상담할 때나 설교를 할 때나 주님이 그 순간순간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안 깨닫게 해주시면 저는요, 다른 사람 책 보고 설교해야 돼요.
근데 저요, 정말 옛날에는 신앙서적 많이 읽었어요. 정말 그 돈 쓰느라고 돈 없었을 때 책 사느라고 힘들었었어요. 제가 책 보고 설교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아가서는 책 보고 잠깐 가다 참고하는 거 있어요. 그렇지만 그 책을 보고 그렇게 거기서 인용해서 설교하지 않거든요. 이러면 또 이상하게 니 너만 독불 장군이야. 여러분 죄송한데요. 그 세계를 알면 그래요. 제가 설교 준비 안 해, 사모님 설교, 설교 준비합니까? 설교 준비해야 안 해요? <laughs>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설교할 때에도 그때그때 주신 말씀도. 그건 뭐냐면 본질 되신 주님을 추구할 때 내가 생각지 않았던 지혜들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그걸 기대하는 건 아닌데 진짜 그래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어느 분은 최소한 몇 년간 주를 추구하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그 이후에 그것이 쌓이면 내가 바뀌어요. 어떤 삶의 두려움이 없어요. 정말이에요. 불안함이 굉장히 많이 사라집니다. 근심 걱정이 정말 없어져요. 먹고 살아야 될 돈이 없는데 걱정 근심이 안 돼요. 그러지 않으면 마지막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주님이 지켜주는 걸 믿고 가는 거지. 아멘? 여러분, 그래서 본질 되신 주님을 자꾸 쌓아줘야 돼요. 그 본질이 우리를 이끌어가요. 우리를. 예수가 본질한 그분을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알겠어요? 네. 그러나 다른 부분들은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데 지식이 필요하잖아요. 그 지식을 필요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고 습득하고 배우는 것 뿐이지 그건 본질이 아니잖아요. 그 계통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매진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나는 그 직업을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예수만 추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꼭 그 부분들을 알고 주님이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나중에는요, 어, 정말 주님을 살릴 수 있도록요, 내 안에 이상한 것들이 생겨요. 사람들이 보기에 이상한 것들. 근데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생명이 생겨서요, 어, 사람들을 분별할 줄 알게 되고 메시지를 분별할 줄 알게 되고, 어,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래서 여러분 그 부분들은 그런 시간이 많아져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이렇게 돼요. 어? 어느 교회 예배를 갔는데 너무 이상하다? 옛날에 안 그랬는데 이 감각이 먼저 생겨요. 알겠습니까? 그런 거 있죠. 아이들이 똥인지 오줌인지 가리죠. 엄마 오줌 그러면서 똥 싸는 애 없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거부터 가려요. 똥인지 오줌인지를 분간을 해요. 죄송합니다. 똥 오줌 얘기해서 그런데 생명인가 생, 아, 된장하고 똥 이렇게 얘기되는 건데 생명인가 생명이 아닌 걸, 생명이냐 생명이 아닌 거를 분간하기 시작을 해요.
그, 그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내 안에 생기지 않았던 게 생겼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정상해. 나도 모르게 사라져. 어? 나도 모르게 근심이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나도 모르게 염려가 없어지고요. 나도 모르게 시기 질투가 없어지고요. 내가 딱 봤는데 나도 모르게 내가 미쳤지. 내가 이렇게까지 기도했단 말이야. 이렇게 돼요. 자기가 기도해놓고. 알겠습니까? 아, 실제로 그래요. 미쳤지 내가 이 교회를 다닌다고? <laughs> 근데 세 시간 예배 안 드리면 예배 시간이 너무 짧아. 왜? 한 시간. 그 예배가 아니라는 거지. <laughs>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다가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정상입니다. 그렇게 본질을 추구하면 그럼 정말이에요. 시간이 가는 것처럼 쓸데없는 시간인 것처럼 보여요. 지금 왜냐하면 느낌도 없고 뭐도 없고 없으니까. 근데 안 그래요. 제발 좀 믿으시고, 제가 그렇게 주를 알고 추구해왔고 그 진리를 추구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상황들이, 전문가는요, 그 분에서 지속적으로 뭔가를 연구하고 추구하지 않으면 전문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거예요. 제가 예수를 추구하지 않으면 전문가가 안 되면 못 먹고 살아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고. 응? 그렇게 추구하다 보면 전문가가 되니까 지금 나는 왜 이러지? 근심 걱정하지 말고 신세한탄하지 말고 그때를 기다리셔라. 어느 분은 그랬어요. 집사님, 집사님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 아, 뭐 내가 무슨 가르치는 은사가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뭐라? 지금 잘 가르치고 있어요. 신앙적으로. 내가 누구라고 얘기 안 하지만. 예? 그렇게 난리치던 사람. 그렇게 사용하실 줄 몰랐잖아요. 예? 그 가르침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변화되죠. 본성이 안 바뀔 수 없어요. 주를 추구하는. 알겠습니까? 그건 거짓말이에요. 추구하지 않아서. 본성은 바뀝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근심 걱정, 염려됐던 것들이 많이 사라져 있어요. 없어진 거예요. 사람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이렇게 예배를 세 시간씩 드리는데 안 변하면 안 되, 안 되죠. 실제로 변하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것처럼 주를 추구하면 변해요. 에, 걱정 근심이 정말 줄어듭니다. 염려가 없어져요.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면 아이일수록 부모를 의지하죠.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 내 부모잖아요. 그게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은혜. 내 하나님이잖아요. 그걸 세상에 살면서 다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들이. 또 왜 잃어버려요? 자기가 하려고. 저 커서 뭐해? 지가 하려고 그래. 손잡고 가자 그러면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똑같죠? 팍 주저앉아. 안 가겠다 이거지. 예? 질질질 끌려가죠. 그죠? 어떻게 해서든지 사탕을 먹으려고 저까지 올라와갖고 사탕 달라고. 말 안 듣는단 말이에요. 자기 고집이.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사라지는 거예요. 원래는 그렇지 않은데.
원래는 자아가 살아있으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의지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의 본질대로 하나님하고 붙어 있어야 편안하고 안정된 느낌을 갖는 그때까지 주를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해서 그 이 마지막 때 이 환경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럼에도 그 길을 가려고 하는 교우들이 있잖아요. 제가 어제 상담하신 분이요, 유명한 목회자들은 다 쫓아다니는 것 같아요. 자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결 안 돼요. 그랬어요. 죄송한데요, 제주도든 강원도든 어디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서 정말 하나님 좋은 교회 인도해달라 그래갖고 거기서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우리 꼬라지도 알고 당신의 꼬라지도 알고 그래서 변화되면서 주를 추구하셔라. 그러지 않으면 당신에게 소망이 없다. 아는데 안 돼요. 허운석 선교사님도 알고요. 유명하신 분들은 다 알더라고요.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나 혼자는 못 써요. 꼭 공동체 안에서 내가 그들을 섬기고 내가 그들에게 도움을 받고, 그래야 우리는, 그래야 우리는 성장해요. 그래야 우리는 온전하게 돼요. 아멘. 혼자는 결코 못 쓴다는 사실들만 알고, 그래서 그 공동체가 본질을 추구하기에 여러분 연약함이 있잖아요. 부족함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족함과 연약함을 딛고 이겨내는 거죠. 우리가 아프다고 할 때 그 상황에서만 괴로워하지 마시고 그것을 딛고 일어서면 자유함이 있죠. 자유함. 지금은 아픈 것 같은데 분명한 자유함이 생깁니다. 그때는 괴로워서 못 견디는 것 같은데 자유함이 있잖아요. 주를 추구하는 자들에게는요, 그런 현상들이 백 퍼센트 나타나요. 우리의 소망이 헛된 소망이 아닙니다. 아멘. 하늘나라에서요, 하늘나라에서 정말 감사하고 즐거울 날이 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하게 이겨내시고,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모이기 힘들어도 최대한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되고, 이게 또 어떤 통제가 올지 몰라요. 어떤 통제가 올지 몰라요. 저 또 고민을 해야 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뭐 예배 한 번 안 드리는 게 뭔가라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고민하는 거는요, 예배 한 번 안 드리는 게 엄청난 차이가 나요. 엄청난 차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욱더 생명을 경험하게 하려고 조금이라도 더욱더 이 공간 안에, 왜요? 여러분 봐요. 이 공간 안에 어쨌든 제가 여기서 농담한다 하더라도 이 공간 안에 있을 때 누구를 생각해요? 누구 때문에 모이는 공간이에요? 주님 때문에 모이는 공간 굉장히 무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기에는 우리가 누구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에 여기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세요.
그 자체가 엄청나게 무서워요. 그게 생명이 아닌 것 같은데 생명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뭐라고요? 헐몬의 이슬. 그쵸? 내린 것 같다 그랬죠. 형제의 사랑을. 헬몬의 이슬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그건요, 그 팔레스타인 일대 모든 가축들에게 아침 식사를 제공해요. 그 이슬이. 새벽 이슬이. 새벽 이슬이 내려야만 그 새벽 이슬을 품고 그것을 받아들인 새싹이 자라나요. 그 순간에. 그 자라나서 그게 누가 먹어? 그 양떼들이 먹어요. 짐승들이 먹는다고. 그건 저는 눈으로 분명히 목격했어요. 요르단에 갔는데요. 요르단 갔는데 황토에 황토 완전히 황무지 같아요. 근데 하얀 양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눈으로 봤을 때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도대체 먹을 게 없는데 쟤네들은 뭘 그렇게 뜯어먹냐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 새벽녘에 이슬이 내리면 그 이슬을 먹고 자라는 새순들인데 새순이 하루아침에 큽니다. 그 새순을 땅바닥에 있는 걸 뭐라고요? 뜯어먹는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중요해요. 내가 예배 공간에 정말 주를 위한 이 예배 공간에 노출되어 있는 게. 알겠습니까? 그 양들이 그걸 먹고 살이 쪄요. 그걸 먹고. 근데 어떻게 찐하게 오 분 십 분 만에 예배를 끝내고 한 시간 만에 예배 끝내려고 하고 세상에는 생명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 어떻게 예배가 형식으로만 치우치고 의식으로 한 예배가 치우치고, 네? 그걸 그대로 방치해 놓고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모르게 생명을 먹기 때문에 관심 있는 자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저기 푸른 초장인데 먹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아침에 배고픈 사람들은 뭐예요? 배고픈 동물들은 찾아가서 먹더라는 거예요. 찾아가서. 그냥 있다는 걸 아니까. 그렇게 드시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곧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때 생명을 취하고 본질 되신 그분만을 추구해요. 이거 정말 실제입니다. 허상이 아니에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니까 자꾸 추구하셔서 그 생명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쌓으시길 바래요. 아멘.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